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아이윈 플러스입니다 자 지금 이 아이윈 플러스 오늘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장대양봉을 그리면서 지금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지금 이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이 아이윈 플러스 같은 경우 지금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랐죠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 개인들의 수급들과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이제 매수세가 굉장히 좀 크게 강하게 나오면서 좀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 이 I N 플러스 한번 좀 주목을 하실 필요 있겠습니다. 자왜 그러냐면요. 자 일단은 지금 오늘 가장 핫했던 섹터죠. 지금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인데, 자 지금 이 양자 컴퓨팅 관련된 내용들뿐만 아니라 지금 로봇 관련된 모멘텀도 같이 좀 섞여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로봇이 로봇 모멘텀 같은 경우는 크게 작용을 하지 않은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양자 컴퓨팅 그리고 양자 보안 관련된 모멘텀으로 인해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양자 섹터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 들려온 이 미국에서 들려온 호재들로 인해서 좀 기대감으로 인해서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있었냐 미국에서 자 미국의 아이오니큐죠 아이온큐에서 지금 영국 규제 당국으로 인해 이제 이 영국의 옥스퍼드 아이오닉스를 인수받는 것을 허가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지금 장기적인 모멘텀들이 더해지고 있고, 그리고 파스터너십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좀 오늘 5.33%가량 상승이 나왔는데, 자, 그 여파로 인해서 지금 아이온 플러스 뿐만 아니라 지금 양자 컴퓨팅, 그리고 양자 보안주들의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다. 자, 그리고 지금, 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영국에 지금 국빈 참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나, 미국과 영국 이제 수장들끼리 얘기가 나왔던 내용, 내용 중 하나가 무엇이냐? 자, 원전과 그리고 양자 양자 기술 관련된 내용들이 좀 이제 뉴스로 나오면서 어제부터 사실 양자 기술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꿈틀꿈틀 되고 있었다. 자, 근데 오늘 이제 미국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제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같이 예, 국내 증시도 같이 영향을 받으면서 크게 상승폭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 자 지금 이 아이인플러스 같은 경우는 분명히 모멘텀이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외인들의 지금 매물들이 계속해서 좀출애를 하고 있었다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 얘의 상승이 나오더라도 좀 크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또는 이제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우선 거두 재미하고 블룸먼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아이윈 플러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아이윈 플러스 관련된 무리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 는 굉장히 좀 많이 폭발을 했는데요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아이오인플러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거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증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아이유인 플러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꽤 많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 1 0 2 7 5 7 9 1 8 1로 아이윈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아이윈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꺼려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힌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